한국투자증권 이다슬 연구원입니다. 연구원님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네, 내일의 국내 변수로는 여전히 지정학적 리스크를 점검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. 우려감이 좀 많이 완화될 수 있을까요? 어떤 시각이십니까?
일단 뭐 오늘 시장에서 가장 크게 좀 작용했던 것은 역시 뭐 북한 관련 리스크였던 것 같습니다. 어, 북한이 이제 개성공단을 십 일까지 이제 철수해라라고 했다는 소식은 이제 뭐 와전된 것으로 이제 나타나긴 했지만, 어, 외국인들의 매도세는 좀 계속 좀 거센 모습이고요. 어, 개장 이후에 이제 그 외국인들은 꾸준히 그 매도를 멈추지 않고 있고, 어, 뭐 순매도는 이제 사천억 원까지 넘어가고 있었습니다. 넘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. 일단 뭐 그 물량은 뭐 기관이 다 받아내고 있고, 뭐 특히 이제 연기금과 국가지방이 좀 받치고 있는 모습인데요. 정치적인 사실 이슈라는 점에서 뭐 사실 예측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닌 것 같고요. 어, 돌발성 악재에 좀 그치지 않고 좀 장기화될 경우에 지속적으로 좀 시장 sentiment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점, 그리고 또 한국 증시가 이제 또 디커플링에 대한 우려도 좀 잔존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이런 부분과 관련해서 좀 어, 계속 좀 중요한 변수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이러한 움직임은 이제 환율의 어떤 움직임 이런 것을 통해서 좀 주목을 해봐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. 어, 환율 진정과 더불어서 이제 수급 진정, 특히, 어, 외국인들의 이제 수급 진정 여부가 좀, 어, 가장 좀 중요한 변수가 될 것 같습니다.
예. 자, 이렇게 환율과 북한발 리스크의 점검이 필요할 것 같고요. 해외 쪽에서는 어떤 점들 보십니까?
예, 오늘 BOE 그리고 이제 이씨비 통화정책 회의가 열릴 예정인데요. 뭐 아무래도 이제 이씨비가 좀 더 주목이 될 것 같습니다. 뭐 키프로스와 이제 이탈리아 문제로 아무래도 좀 고심, 아, 고전을 해온 이씨비 같은 경우에는 뭐 가능성은 낮지만 이제 금리 인하에 대한 좀 얘기고, 얘기도 나오고 뭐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고요. 그래서, 어, 뭐 어떤 정책이 나올지 그리고 뭐 정책이 안 나올지도 모르겠지만 사실 이씨비가, 어, 시장과 어떻게 커뮤니케이션을 하는지 그리고 통화정책이 또 다른 또 돌파구가 될 수 있을지, 어, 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특히 좀 최근에 좀, 어, 주목을 하고 있는 게 미국 경제 지표인데요. 미국, 어, 증시는 뭐 좀 계속 견조한 어떤 추세를 유지하고는 있긴 하지만, 어, 뭐 매크로 서프라이즈 지수를 보면은 좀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보통, 어, 매크로 서프라이즈 지수와 이제 미국 경제, 저기 증시 같은 경우에는 좀 같이 동행하는 모습을 나타났기 때문에 이런 좀 불안한 어떤 divergence는 사실 좀 주목, 주목을 해봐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. 오늘 나오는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와 더불어서 내일 나올 뭐 비농업 고용자 수, 실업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, 좀 주목을 해봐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특히 이제 또 오늘은 BOJ 회의가 있었는데요. 뭐 구로다 신임 총재의 첫 회의였던 만큼 좀 관심이 집중됐습니다. 어, 뭐 회의에서는 장기 국채 그 매입 확대, 뭐 duration 장기화, 그리고 뭐 기타 자산 매입 뭐 이런, 이런, 이런 얘기들이 나왔었는데요. 그 이후 이제 엔화가 좀 다시 약세로 돌아섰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뭐 지속 가능성이나 뭐 국내 증시의 영향 같은 것들을 좀, 어, 계속적으로 좀 모니터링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네, 각국의 통화정책 회의가 가장 중요한 또 이슈네요. 자, 그러면 내일 증시는 어떨까요? 반등 기대해 볼 수 있을지 전략 함께 들려주시죠.
일단 뭐 오늘 시장 상황은 뭐 미, 전일에 미국 고용, 어, 고용지표 부진 뭐 이런 것도 있었지만 가장 큰 부분 역시 북한 리스크였기 때문에, 어, 사실 이런 상황이 얼마나 지속될지 또 어떻게 전개될지에 대해서는 불확성, 불확실성이 상당히 좀 커진 상황입니다. 어, 그리고 또 뭐 좀 주춤하나 싶었던 엔화가 어, 비오제이 발표로 좀 다시 약세로 돌아섰는데요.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그 효과나 영향 측면에서 좀 부정적이긴 하지만 계속 좀 더 지켜볼 상황인 것 같습니다. 결국 이제 현재 증시가 이제 북한 리스크에 좀 크게 노출되어 있는 상황에서 뭐 엔화 약세까지 겹, 겹친 좀 복잡한 상황이 전개되고 있는데요. 이번 북한 리스크는 사실 뭐 또 한 번의 해프닝으로 끝날 수도 있겠지만, 어, 앞서 말씀드린 대로 사실 지금 상황의 전개를 봤을 때는 뭐 예측, 예측을 하기보다는 대응의 영역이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. 하지만 뭐 극단적, 극단적인 시나리오는 아직 뭐 이렇게 고려할 만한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어, sentiment가 회복되는 시기 그리고 그 기간이 얼마나 걸릴지가 사실 좀 관건이라고 보고 있고요. 어, 이런 관점에서는 뭐 전저점에 가-, 접근할 경우에, 어, 증시에 좀 바닥권으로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, 보고 있, 보고 있고, 또 이제 아무래도, 어, 불확실성이 남아있는 만큼 좀 초단기적으로는 방어주 위주로 좀 접근을 해야 되는, 어, 그런 상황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말씀 잘 들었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, 이렇게 내일 증시에 대해서 미리 전망을 해봤습니다. 한국투자증권 이다슬 연구원이었습니다.